안녕하세요, 도도다육입니다. 오늘 도도다육이가 일주일 만에 하우스에 나와봤어요. 하우스에 나와봤는데 일주일 동안 비워도 이렇게 아이들이 물이 모자란다고 시들시들해 있는 아이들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죠? 일주일을 비웠는데도 물이 고파서 시들어진 아이들은 없고요. 그냥 더 생글생글 웃는 듯 이렇게 이쁘게 잘 있습니다. 다육이의 특징, 집사님은 여행 다녀오세요. 저희들이 알아서 잘 놀고 있을게요. 예, 다육이는 그런 점이 매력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 키울만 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른 식물, 예, 그죠? 다른 식물들은 꽃을 보는 식물도 저기 있는 꽃, 저런 꽃들은 물을 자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요 다육식물은 물을 주지 않는 게 특징이에요. 자, 오늘 도도다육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식물은 바로 요 까라솔입니다. 자, 까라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이미 한 달 반 정도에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고요. 이 까라솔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풍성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생장점을 한 달 반 정도에, 예, 정확하게 날짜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생장점 꼬집기를 한 영상이 있어요. 자, 그렇게 해놨던 이 아이, 오늘 오랜만에 와보니까 이렇게 또 생장점에서 자구가 이렇게 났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제가 이 아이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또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 그죠? 보이시죠? 여기 요거 생장점 하나 잘랐더니요, 한 개 말고 한 개 더 나왔어요. 한 개 말고 하나 더 나온 거 볼 수 있고요. 또 여기도 하나 말고 한 개 더 나왔고요. 근데 4개씩 이렇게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거의 한 개 플러스 한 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손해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3개씩 나오면 좋겠는데 2개가 많이 나왔네요. 자, 여기는 보니까 요거는 보니까 3개 하나, 여기 하나, 요 아래, 여기 아래 하나, 이렇게 해서 3개를 잡고 있고요. 거의가 2개가 많이 나왔어요. 자, 여기는 4개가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4개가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4개, 요거는 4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많이 나와주질 않고 2개씩. 자, 1개, 2개, 여기 아래쪽에, 여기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1개, 그 다음에 여기 2개, 또 여기 아래쪽에 1개, 이렇게 해서 3개, 4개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아, 요거는 좀 많이 나왔다. 요거는 좀 많이 나온 걸 볼 수 있어요. 요거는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 3개 정도, 그죠? 여기 3개 나왔는데 뒤에도 또 이렇게 한 개가 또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여기도 3개 나오고 뒤에서도 한 개 나오고, 또 이것도 보니까 이렇게 2개 나오고 아래쪽에도 여기 이렇게 빼꼼히 한 개가 또 나오고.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왔지? 이러면 괜히 미안하잖아요. 요거 3개. 근데 2개가 대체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2개. 2개씩 그래도 한 개 요렇게 잘랐는 데서 한 개가 나오면 굉장히 식물한테도 미안하기도 하고, 그죠? 식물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또 저도 소득이 없는 것 같아서 그렇잖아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꼬집기 영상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요거를 보실게요. 자, 요거 아이들이 좀 많이 커서 시간이 좀 지나면 이 꼬집기 했던 요곳에서 나온 아이들이 이제 좀 더 많이 성장되면은 이제 조금 더 풍성해지겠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몇 주 전에 요 영상 제가 폭삭 수가수다 이러면서 여러분들과 공유했던 이 매금장미, 요 매금장미 요거는 폭삭 속았다고 제주도 말로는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하지만 우리 그냥 내륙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냥 폭삭 속았수다, 진짜 속았수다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요렇게 하나 싹둑 잘랐는데, 그죠? 요거 한 개 나왔잖아요. 한 개. 그죠? 그리고 또 그 옆에 이렇게 보면 요것도 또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한 개 자르고 그 옆에 요거 한 개 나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죠. 한 개 자르고 또 여기도 한 개 나왔잖아요. 이렇게 나오면 식물한테 괜히 미안하기만 한 거예요. 안 그래요? 식물한테 괜히 미안하기만 하고 소득도 없고, 그렇잖아요? 소득도 없고 미안하기만 하고. 이거 보세요. 한 개 자르고 한 개 나오고 이러면 괜히 자르기만 하고 인물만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잘랐을 때는 좀 더 나와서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자르는 건데 그렇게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다. 그래서 제가 타이틀을 폭삭 수가수다 라는 말을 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무래도 한 개, 자, 생장점 잘랐더니 요거는 이제 한 개씩 나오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개가 나온 걸 볼 수 있어요.
자, 요 아이도 제가 생장점 꼬잡기를 해서 개체수를 좀 늘려놓은 거잖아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보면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보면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그죠? 가지가 여러 개 나온 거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 여러 개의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다섯 개가 한 나무에서 이렇게 나온 거를 볼 수 있어요. 이게 진정한 꼬집기, 진정한 적심, 이런 거에서 성공이지. 한 개 잘라서 한 개 나오면 괜히 식물한테 미안하기만 한 거예요. 맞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성공을 한 케이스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아이도 제가 한 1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 이 꼬집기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때 보여드릴 때 이렇게 그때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가지가 훌륭하게 많지 않았잖아요. 이거 지금 가지들 보세요. 굉장히 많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안 많았는데 제가 꼬집기를 통해서 이렇게 좀 아이들을 풍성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작품이 그닥 이쁘지는 않았지만 저는 나름대로 이뻐요. 자, 요거 같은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보니까요. 요것도 원래 요거 한 줄기, 여기 한 줄기, 이렇게 한 줄기, 이렇게 한 줄기인데 한 줄기 한 송이를 이렇게 4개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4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 요거는 굉장히 또 성공한 거죠. 자, 근데 요거는 또 반대로 한 개 꼬집기 해서 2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도 한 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거 같은 경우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런 거는 꼬집기를 안 하니까 그냥 외목대로 쭉 올라와 있고요. 꼬집기 한 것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머, 이거 색 이쁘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3개, 거의 3개 정도씩은 다 나왔어요. 3개 정도씩 다 나오니까 그냥 만족해요. 요 정도만 해도 되고. 근데 이제 썩 이쁘지는 않아요. 제가 원하는 아주 매끄럽고 동그랗고 잘 나오면 좋은데 매끄럽고 이쁘지는 않아도 풍성하니까 좋잖아요. 그죠? 그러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아이도 곧 이렇게 가지를 잘 올리면서 풍성하게 잘 나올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laughs> 까라솔만 제가 적심을 꼬집기를 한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은 꼬집기를 하지 않아요. 근데 까라솔은 꼬집기를 해줘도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확실히 까라솔은 꼬집기를 해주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더라고요. 자구를 많이 내어줘서 개체수가 그죠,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또 해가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해가 이렇게 넘어가서 서쪽으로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서쪽으로 노을이 지고 있는데 밖에서 새소리가 아주 많이 들리잖아요. 새소리 많이 들리죠? 그래서 오늘 새소리 때문에 특별히 백사운드를 삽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연적인 백사운드 소리, 새소리. 여러분들과 함께 도도다육이의 까라솔 적심 성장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